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옥빈이고요. 86년생 현재 고3 학생입니다.
고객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고객분들께 새롭게 인사드리고 있는 새로운 신상품 여기 김옥빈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네.
취미 특기는요, 운동하는 거 너무 좋아하고요.
그러면요, 이 김옥빈 학생의 특징은 옵션으로 합기도, 그리고 또한 태권도, 또한 무에타이를 겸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여학생들의 진정한 우정의 만상대가 되어줄 수 있으면서도 밤늦은 귀갓길 도우미가 될 수가 있는데요.
합기도, 태권도, 무에타이 했거든요. 근데 <laughs> 과격해서 다 놀라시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맛보기로 성능 테스트 하겠습니다. 아! 네, 맛보기였고요.
역할을 계속 바꿔가면서, 그러니까 맞는 최상의 배역을 이렇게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바꿔가면서 하는데 헷갈리더라고요, 머릿속으로. 처음에는 이제, 아, 이 캐릭터는 이 캐릭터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런 애가 되어서 행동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면요, 이 캐릭터만 계속 생각하고 있던 게 다른 캐릭터랑 섞여가지고 나와요. 그러니까 그게 머릿속으로 너무 헷갈리고 힘들었어요. 한참 후에 알게 됐어. 그게 사람 소리가 아니라고. 진실이 은폐되는 시간이라서 때로는 진실이 드러나기도 하지. 야, 놀랬잖아. 해가 지기 시작해. 멀리서 걸어오는 동물이 개인지 늑대인지 분간이 잘 안 되는 시간이었듯이. 여고괴담 4 최종 audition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많이 부족하지만 최고의 모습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